네, 연휴를 마치고 돌아온 우리 증시 오늘 장중 2360선까지 올라왔는데요. 유안타증권 이경민 과장 전화로 연결해서 마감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마감 상황은 어떤가요?
예, 오늘 우리 시장은 많은 우려와 달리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30.11포인트, 1.29% 상승한 2358.00포인트에 마감하였으며, 코스닥 지수는 전일 대비 10.24포인트, 1.20% 상승한 858.39포인트에 마감하였습니다. 연휴 기간 해외 이슈는 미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이 있었습니다. 관련되어 해외 시장 변동성을 좀 보였는데요. 다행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에 대선 일정, 정책 공백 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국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또 높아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우리 시장은 이런 영향을 받아 소폭 상승 출발한 뒤에 상승폭을 점차 늘려왔습니다. 9월 수출 지표 호조를 기록한 자동차하고 IT 쪽에 매수가 좀 집중되어 지수를 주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자동차 관련돼선 주변 산업까지 확장되는 모습이었는데요. 마이크론 영향으로 하락 출발한 삼성전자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다시 좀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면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주식 대주주 과세요건 기준 완화 조짐에 코스닥도 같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크게 주목을 받은 업종이나 종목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코로나19 백신 치료제로 인한 경기 회복 기대감일까요? 전반적으로 경기 민감주들이 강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자동차는 9월 수출입 동향에서 보여줬듯이 한국 브랜드의 미국 시장 점유율이 8.9%로 크게 상승하여 9년 만에 한국차 전성기인 2011년 8.9%의 점유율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특히 기아차의 텔루라이드는 사상 최대치 판매라고 하는데요. 이런 이슈로 기아차, 현대차, 만도, 현대위아, 평화공정 등 완성차와 자동차 부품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석유화학 업체들도 강세를 보였는데요. 우리나라 화학 업체들의 경우 중국에 대한 수출 규모가 좀 큰데 중국 경제지표 개선 기대감으로 좀 상승세를 키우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한유화, 롯데케미칼, 금호석유, 효성화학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장 흐름을 보면 철강주 역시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3분기 실적이 바닥권이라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분석과 함께 자동차 강세가 철강 업종의 강세를 이끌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동국제강이나 현대제철, 세아제강, 포스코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강한 섹터들의 공통점이 트럼프 현 대통령이 당선될 때 피해주로 언급될 언급되었던 섹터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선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이 업종별 변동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번 주는 어떤 점에 좀 주목을 하면서 준비를 해가야 될까요?
예, 3분기 마무리된 시점에 삼성전자의 실적 상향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우리나라 수출입 동향을 보면 9월 코로나 사태 이후로 9월이 처음으로 수출이 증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적 개선 종목과 수출 개선 업종, 그린 뉴딜 관련된 업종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난주 언급드렸던 IT와 자동차 업종과 철강과 화학 등 대표 대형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지수는 2350포인트를 돌파함으로써 좀 부침은 있겠지만 다시 2400 위쪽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만기일이 이번 주 목요일 한글날 하루 전날인 만큼 변동성을 줄 수 있으니 2350포인트를 기준으로 삼으시고 이탈 시 현금 비중을 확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유안타증권 이경민 과장 연결해서 마감시황 살펴봤습니다.